여러분, 만약에 지금 컬러라는 키워드가 보였잖아. 이 컬러라는 키워드를 보고 나서도 아무런 생각이 들지 않는다면 너는 토익 가지 말고 있잖아. 영자 신문 읽으러 가라. 안녕하세요. 제육쌤입니다. 오늘 가장 뒤쪽에 배치가 되어 있죠. 삼중지문 어떻게 푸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여러분, 삼중지문 하면 지문의 숫자가 가장 많기 때문에 난이도가 가장 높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중지문에 비교해서는 삼중지문이 오히려 난이도가 낮아요. 지문의 숫자가 많다 보니까 단서는 오히려 클리어하게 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매 시험마다 시간에 쫓기듯이 푸는 것이 삼중지문일 텐데 오늘 제가 드리는 팁을 잘 적용하시면요, 아마 삼중지문에 대해서 시간 단축을 많이 할 수가 있고 자신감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이중지문과 더불어 삼중지문의 가장 강력한 특징은요, 우선 연계 문제가 무조건 출제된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결국에는 이 연계 문제를 잘 파악하는 사람이 삼중지문과 이중지문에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지금 오늘 강의를 어디에 포커스를 맞출 거냐면요, 연계 문제를 어떻게 하면 가장 빨리 파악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실전 지문을 들어갈 거기 때문에 어, 이 내용들을 이해하지 못한다 하시더라도 실전 지문을 풀면서 제가 꼭 이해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고유명사가 나올 때마다 어, 이 고유명사가 곧 문제에 나오지 않을까, 곧 보기에 나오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보셔야 됩니다. 결국에 지문을 독해를 하다가 만약에 고유명사가 나오잖아. 거기에다가 동그라미를 친다든지 별표를 친다든지 하면서 읽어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 고유명사가 분명히 여러분들이 푸는 문제의 보기에 나올 거란 말이지. 그 보기에 떴을 때 어? 이거 아까 나왔던 것 같은데 어디에 있지? 하고 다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순간 시간 낭비란 말이야. 그래서 고유명사가 여러분들의 눈에 보이는 순간 어떻게 해서든 체크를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삼중지문에 대해서 공부를 했다면 이 고유명사가 중요하다라는 것 정도는 아마 인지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두 번째로 말씀드릴 옵션형 문제는요, 아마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이 옵션형 문제를 여러분들이 파악하기 시작하잖아. 시간 단축이 엄청나게 된다. 아니, 옵션이라고? 이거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무슨 말이야? 그 마음을 가지고요, 저랑 같이 실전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지를 눌러서 한번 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이 문제풀이를 할 때 제가 지난번에 올려드렸던 파트 칠 가장 기본 영상 있죠. 여러분들이 그거를 이해하고 있다라는 전제를 깔고 저는 오늘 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문제 두 개 읽고 들어가야 되겠지. 문제 두 개 읽을 때 너가 영어를 잘한다라고 해서 삼 분씨가 어떠한 이유를 주는가, 원단을 원하는 이유, 구체적인 색깔에 있는, 이런 식으로 읽을 필요 없다. 읽어봤자 도움 안 되는 거 알잖아. 그냥 이 정도면 돼요. 어, 어떤 구체적인 색깔이 나오네. 이번 문제는 어때요? 회사가 나오네. 이 정도만 하면 된다. 삼중지문 같은 경우에는요, 이 상단부에 나오는 정보를 파악하고 오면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죠. 이 정보 정도는 읽고 들어오는 게 도움이 됩니다. 왜냐면 시간이 얼마 안 걸리거든. 읽어봤자 뭐 삼 초 정도 아니가. 그런데 정말 너가 이것조차 읽을 정신이 없다, 너가 이것도 읽을 시간이 없다, 안 읽는 거에 대해서 크게 찝찝해 하지는 마라. 그리고 저는 지문을 읽을 때 하단부의 내용을 꼭 읽고 들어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하단부에서 모든 걸 다 읽는 것이 아니라 뭘 읽냐면은 어떤 사람의 직책이나 소속이 나올 거예요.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읽고 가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할 거예요. 구매와 관련되어 있는 사람이네. 회사는 어떤 것 같아요? 보니까 뭐 정장, 수트라고 하는 거 보니까 정장과 관련된 업체인 것 같네. 지문에 바로 들어가는데요. 이 회사에다가 편지를 쓰는 것 같네요. 나는 대표합니다. 치앙마이 수트를 대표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나와 있는 콤마는요, 보통 앞에 고유명사가 뭔지를 설명해주는 동격의 콤마라고 우리가 부르죠. 치앙마이 수트가 어디다? 남성 정장을 만드는 제조업자네요. 우리는 희망한답니다. 좀 더 알기를 희망한대요. 이런 다양한 울과 울이 섞여 있는 원단에 대해서, 네가 제공하는 원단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어. 계속 가야 돼요. 우리는 찾고 있습니다. 보편적인 정장 색깔들을 찾고 있대요. 여러분, 만약에 지금 컬러라는 키워드가 보였잖아. 이 컬러라는 키워드를 보고 나서도 아무런 생각이 들지 않는다면 너는 토익 가지 말고 있잖아. 영자신문 읽으러 가라. 너는 토익 점수는 안 나온다. 아까 전에 우리가 분명히 일 번 문제에서 컬러라는 키워드가 떴잖아. 우리가 고생스럽게 문제의 키워드를 보고 온 것에 대한 보상을 받아야 될 것 아니야. 조금 더 가볼게요. 어떤 컬러입니까? 파란색, 검은색, gray, 그리고 tan. Tan은 갈색입니다. 이러한 색깔의 정장을 원한대요. 일단 첫 번째 단락을 읽고 나서는 무조건 첫 번째 문제를 풀러 가야 되겠죠. 일 번 문제. 구체적 컬러라고 색깔 칠해져 있잖아. 왜 이런 색깔의 정장을 원하는 거였어? 보기 B번에 commonly used라는 키워드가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사용된대요. 이 일반적으로 사용된다라는 것이 아까 지문에 뭐와 연결이 됩니까? universal과 연결되는 거 맞습니까? B번 찍어주고요. 문제가 풀리는 그 순간 두 번째 문제로 가야겠죠. 가봅시다. 지금 내가 보기 네 개 읽을 건데 네 개 키워드 껴야 된다. 머릿속에다가. 확장한대요. 생산을 늘리기 위해서 확장, 확장하는 거야. 동남아시아에서 사업하나? 동남아시아 여러 장소에 있나? 상품들이 여러 장소에 배치되어 있나? 여러 장소. 디스카운트 해주나? 새로운 고객한테. 보기에 네 개 중에서 몇 가지의 키워드라도 머리에 넣은 상태에서 다시 지문으로 가야 되겠죠. 특별히 우리는 필요성이 있습니다. 어떤 필요성이야? 이 원단에 대해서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 원단을 꾸며주는 that이 나왔다. 어떤 원단이냐면 있잖아. 우리의 두 개의 retailers, retailers 하면은 소매업자로 알고 있지. 그런데 일상생활에서 소매업자라는 단어 안 쓰잖아. 그런 단어의 뜻은 있고 그냥 가게, 지점이라는 뜻이 있다. 우리 두 개의 지점, 미국에 있는 두 개의 지점을 서브하기 위해서는 이런 원단에 대한 니즈가 있대요. 두 개의 지점이란다. 이 두 개의 지점이 뭐랑 연결됩니까? 여러 개의 장소와 매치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여기서 누군가는 stop을 하고 이번 문제를 찍으러 가고 누군가는 정답이 나온지도 모르고 더 읽고 있겠지. 역시나 여러 개라는 키워드와 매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C번을 찍으면 되겠죠. 문제가 풀렸으니까 바로 다음 문제. 가장 많은 양이래. 두 번째 지문으로 바로 건너뛸 수 있는 이유가 뭔지를 알고 있지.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했지만서도 이렇게 항목화가 되어 있다. 특히나 표로 항목화라는 거를 티를 내고 있잖아. 얘들은요, 다 읽는 것이 아니라 정보를 선별적으로 뽑아내는 거예요. 결국에 삼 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 첫 번째 지문에서 계속 정주행해봤자 정답 나오지도 않는다. 이 quantity에 시선이 가겠지. 그런 상태에서 가장 숫자가 높은 게 가장 많은 거 아니야. 이게 무슨 영어입니까? 이거는 영어 문제도 아니다. 사백오십이네. 사백오십은 black tweed이네. 정답 찍고 풀리는 순간 다음 문제. 이 제조업자가 리뷰를 쓴 사람의 양복을 어떤 상품으로 만들었니? 여러분, 지금 이제 이 지문은 곧 끝나는데 이 지문에서 전달하고 싶은 중요한 메시지 마지막으로 하나 남았다. 리뷰어라는 키워드를 딱 보는 순간 어떤 유혹을 받게 되냐면 나도 받게 된다. 그리고 풀이할 때 빨리 하기 위해서 나도 사실 그러고 싶다. 그런데 그러는 순간 우리는 무조건 또 일 분 시간 낭비한다. 근데 리뷰어라는 걸 딱 보는 순간 이 세 번째 지문으로 건너뛰고 싶잖아. 왜냐면 이거 누가 봐도 별표 주고 평점 남기고 리뷰 쓴 것 같잖아. 그런데 기억하자. 삼중 지문에서 있잖아. 이 첫 번째 지문만큼은요, 정말로 다 읽어야 돼요. 항목화가 나와 있지 않은 한은 웬만하면 다 읽어야 해요. 왜 그런가 하면 첫 번째 지문의 하단부에는 연계 문제에 대한 단서가 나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즉 삼중 지문에서 사 번이나 오 번 문제에 나올 단서가 배치가 되어 있을 거란 말이지. 진짜 내가 이런 말은 안 하고 싶은데 첫 번째 지문도 큰 그림만 독해하라고 하는 사람은 있잖아. 걸러들어라. 자, 조금 더 읽어보겠습니다. 조금 더 읽으려고 하는데 지금 엄청난 키워드가 뜨고 있어요. 제가 아까 전에 서론에서 말씀드렸던 옵션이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미네소타에 있는 하나의 가게, 그리고 이 주인은요, 요청했대요. 어떤 원단을 사용해야 한대요. 어디에 적합한 거야?
이런 추운 날씨에 적합한 원단을 사용해야 된대요. 조금 더 가볼게. 다른 고객이 있는데 얘는 어디에 있냐면 루이지애나에 있대요. 그리고 이 가게는요, 바란대요. 뭘 바라냐면 어떤 원단을 바라는데 어떤 원단이냐면 덥고 습한 기후에 적합한 원단을 바란대요. 이게 바로 옵션이라는 건데 미네소타에 있는 하나의 가게, 그리고 루이지애나에 있는 하나의 가게, 지금은 처음 듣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신문 읽듯이 책 읽듯이 막 읽을 수가 있어. 그런데 지금 이 시간 이후부터는 이렇게 옵션이 떴을 때 이거는 문제에 무조건 나온다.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꼭 넣어둬야지, 꼭 기억해야지 라고 해야 돼요. 이 지문만 그런 게 아니야. 앞으로 계속해서 이중, 삼중 지문에 이런 옵션이 너무 많이 보일 거예요. 자, 그러면 사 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역시나 리뷰어가 나와 있기 때문에 세 번째 지문으로 가봐야 되겠죠. 계속 읽어볼게요. 나는 최근에 구매를 했대요. 두 개의 아주 퀄리티가 좋은 정장을 구매를 했답니다. 어디서 만들어진 거야? 이 치앙마이 정장으로부터 만들어졌대요. 이것들은 만들어졌는데 어떤 이 섬유의 훌륭한 조합으로 만들어졌대. 역시나 또 우리가 두 번째 지문에 항목화에 가서 선별적으로 정보를 뽑아내야 되겠죠. 이 항목화 레이더 잘 돌리는 거 따로 시간을 빼서 영상을 제작할 예정인데요. 우선 기본적인 내용을 좀 말씀드리면 눈에 튀는 거 먼저 봐야 돼. 눈에 띈다라는 것은 뭘 말하는 거냐면 예를 들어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 네 개는 백 퍼센트 울이잖아. 그런데 여기 혼자 뭔가 특이하지. 이런 것들이 녹아났기 때문에 정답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럴 수 있겠다. 선생님, 쌤은 지금 정답이 뭔지 아니까는 쉽게 맞추시잖아요. 사실 그 얘기도 맞다. 근데 예를 들어 만약에 가격을 본다 치면은 얘가 뭔가 숫자가 혼자 좀 높잖아. 가장 비싸잖아. 이런 아이가 정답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지. 어쨌거나 지금 정답은 바로 풀려. Combination이잖아. 뭔가 섞여 있는 거는 뭐밖에 없다? 이 tan blend 재질밖에 없겠네요. C번이 되겠죠. 마지막 문제가 남았는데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보기만 봐도 정답은 정해졌다. 미네소타 아니면은 루이지애나다. 이 리뷰를 남긴 사람이 어디에 사냐고 한다. 무조건 둘 중 하나야. 만약에 추운 날씨라면은 미네소타, 만약에 더운 날씨라면은 루이지애나. 아까 전에 우리가 이 정보를 파악을 했잖아. 그러면 세 번째 지문에서 방금 제가 말한 이 키워드를 빨리 찾아서 레이더만 바로 돌리면 됩니다. 레이더 돌리니까 어디 보입니까? 이 정도는 찾을 수 있죠. 여기에 뭔가 히트라는 게 보이고요. Humidity 보이네요. 뭔가 덥다라는 느낌 오죠. 얘는 무조건 루이지애나야. 여러분들 결국에 첫 번째 지문의 어떤 정보와 세 번째 지문의 어떤 정보가 합쳐져서 연계가 되어서 문제가 풀린다라는 거지. 이때 옵션이 떴을 때 연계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 한번 인지하셔야 돼요. 제가 다음 지문에서도 연계 문제 보여드릴게요. 화면 연속으로 띄워드릴 테니까 정지하고 풀고 온나.
바로 두 문제 읽을게. 편지가 나왔네. 그 다음 벽이 나왔네 해도 되고 분수가 나왔네 해도 되고, 뭐 네가 잘한다면은 분수 근처에 벽이 있네 하면 된다. 벽이나 분수 같은 내용이 나올 거야, 첫 번째 지문에. 그 키워드 보는 순간 냄새 맡으라고. 냄새 못 맡으면 영자신문 읽으러 가라고 했지. 가보자. 저는 이 하단부의 내용을 읽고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냥 높은 사람이네. 어, 이 업체의 높은 사람이네. 커뮤니티 멤버들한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업데이트, 뭐를? 플라자는 보통 작은 쇼핑센터 같은 거를 이야기합니다. 이 역사적인 가든스라는 건물에 있는 이 쇼핑센터를 업데이트 할 거기 때문에 우리는 뭐뭐 하고 싶어요. 제공하고 싶어요. 뭐를? 너에게 기회를 제공하고 싶대. 구매할 기회를 준대요. 뭘 살 기회를 준대. 새겨지는 벽돌, 벽돌을 나한테 사라고 갑자기? 이 벽돌은 어디에 사용되는 거야? 여러 가지 공사 프로젝트에 사용되는 벽돌을 나한테 사래. 뭔가 내용이 와닿지가 않죠. 이 무슨 소리야 싶지? 조금 더 읽어볼게요. 이 벽돌은 아마도 포함할 거래. 여러분들 feature를 뭐뭐를 특징으로 하다 이렇게 알고 있죠. 근데 그 뜻 안 쓰잖아. 그냥 포함하다로 기억하면 된다. 이 벽돌이 뭘 포함하는데? 사람의 이름하고 어떤 헌신을 포함한다고? 여러분, 혹시나 이름이 새겨지는 벽돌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면은 아마 일 번 문제가 조금 쉽게 풀릴 거예요. 제가 영어를 하다 말고 갑자기 하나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보통 벽돌에 이름을 적어주는 게 뭐냐면 뭔가 돈을 기부를 했을 때 이 기부자의 이름을 적어주는 경향이 있죠. 일 번 문제에 자금을 모으는 프로젝트, 벽돌을 팔면서 자금을 모은다라는 것이 조금 와닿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조금 양보를 할게요. 왜냐면 이 사실상 C번이 바로 찍히지 않을 수도 있거든. 그때는 당연히 다른 보기도 읽어봐야 되겠지. 한번 읽어볼게요. 뭐 박물관에 대한 헌신을 보고한단다. 박물관 이야기는 나오지도 않았지. 이 번 볼까요? 공사를 하긴 하는데 아까도 공사한다 했지. 공원이 아니라 뭐를 공사한다라고 했는데 쇼핑센터를 공사한다라고 했잖아. 만약에 B번에 낚인다면은 아까 전에 고유명사인 gardens 있지. 이 gardens를 보고 공원이라고 너 혼자 상상을 했겠지. D번에 새로운 웹사이트는 진짜 말도 안 되지. 오늘은 삼중지문에 포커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전달하면 내용이 세 개 되는데 그래도 한번 이야기해보자. 만약에 이런 주제 목적 문제가 나오잖아. 첫 번째 단락, 즉 상단부의 내용만 읽어도 정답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런데 혹시나 첫 번째 단락을 읽었을 때 정답이 애매하잖아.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거를 제일 마지막 문제라 생각하고 지문을 다 읽고 풀면 된다.
너가 C번을 물음표를 쳤든 정답 체크를 했든 일단 이 번 문제로 가라 빨리. 분수 근처에 있는 벽? 이거는 어떤 새로운 형태인가? 이거는 벽돌을 포함하는데 티와이나 킴벨이라는 사람을 기리는 벽돌을 포함하고 있나? 어떤 아티스트로부터 디자인되었나? 이거는 역사적 빌딩을 보수공사하는 것인가? 계속해서 가봅니다. 우리는 제공한답니다. 두 개의 벽돌 사이즈를 제공한대요. 떴다. 이거다. 이거 내가 만든 문제 아니야. ETS 실제 기출 문제야. 앞으로 이런 옵션이 보이잖아. 그냥 문제가 나왔다고 생각하면서 읽어라. 조금 더 읽어볼게요. 두 개의 벽돌 사이즈인데 옵션이 떴어. 큰 거는 어떤 거냐면 incorporated, 포함이 된대. 어디에 포함이 되는 거야? 분수 근처의 벽에 포함이 된대. 난리 났다. 지금 옵션도 떴는데 이 번 문제의 키워드까지 떴다. 이 번 문제 단서가 나왔는데 여기서 냄새 못 맡고 더 읽을 거야? 일반적인 관점에서는 두 번째 지문으로 함부로 가면 안 된다. 그런데 왜 두 번째 지문으로 바로 가도 되냐면 우선 두 번째 지문이 이번에도 항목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보를 선별적으로 읽을 수가 있어. 거기다 뭐가 보이는데 small과 large라고 해서 옵션이 그대로 나와 있지. 분수의 벽은 이 큰 벽돌로 만들어지잖아. 그런 다음에 뭔가 옆에 레이더를 돌려보니까 아까 보기에서 봤던 티와이와 킴벨이라는 사람이 보여. 너가 아까 전에 그 보기를 독해를 잘 하든 못하든 간에 이런 식으로 정답이라도 맞춰라. 분수 근처에 벽에 어떤 벽돌이 있는데 벽돌이 있잖아. 큰 벽돌이거든. 근데 큰 벽돌이라고 안 줘. 티와이나 킴벨이라는 사람의 이름이 새겨지는 거잖아. B번 체크해줘야 되겠죠. 여러분들, 제가 이 지문을요 실전에서 우리 수강생들과 같이 하고 있거든요. 난이도가 매우 높아. 만약에 여러분들이 옵션 문제라는 거에 대한 인지를 하지 못하고 여기서 줄줄줄줄줄줄 계속 읽게 되잖아. 시간 있잖아. 한 이, 삼 분 그냥 날라가. 옵션이 나왔다라는 것에서 냄새를 맡고 두 번째 지문으로 바로 간 사람만이 살아남아. 문제가 풀리는 순간 어떻게 해야 되죠? 다음 문제 읽어야 되겠지. 이 사람은 얼마를 지불하니에요? 역시나 항목화로 바로 와서요. 이 정도 문제는 어, 아까 전지문이랑 똑같이 공짜 문제 하나 줬잖아. 이 사람이 얼마를 지불하는데? 천삼백 지불하네. D번 찍어주고 그 다음 백구십구 번으로 바로 올라옵니다. 시월 삼 일 날에 뭐가 있니? 시월 삼 일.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고유명사도 다루려고 하다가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우선 영상을 끊을 건데 여러분들이 이런 고유명사에서도 의심을 하는 버릇을 가져야 돼요. 시월 삼 일 기억했지? 보기 읽어볼게요. 새겨지는 벽돌들이 공개되나? 정기적인 피크닉, 매해 피크닉을 가나? 얘가 티켓을 사는데 어디에 대한 티켓이냐면 동창회나 모임에 대한 티켓, 공짜로 업그레이드를 받을 거래. 첫 번째를 읽지 않고 세 번째로 가면 안 된다고. 지금 두 번째로 얘기한다. 작은 벽돌들은 사용된대. pave가 포장하다지. 이런 사람이 걷는 곳을 포장한대요. 분수 근처에 인도를 포장하는데 사용된대. 그리고 어디에? 이 분수 그 자체를 보수공사하는데. 조금 더 가볼게. 이 벽돌을 구매한 사람들은 초대가 될 것이래요. 어디에? 뭘 보도록? 새겨진 것들을 보도록 초대된대요. 특별한 이벤트에서. 여러분, 영상을 한번 끊고 왔는데 지금 이 짧은 영상에서 여러분들은 지금 저랑 현장에서 하는 것이 아니잖아. 제가 지금 이 말까지 하면은 오히려 반감이 있을까봐 조금 주저하게 되는데, 아까 전에 문제에서 시월 삼 일 보고 왔잖아. 그 고유명사 보고 왔지? 왠지 이 special event가 열리는 날이 시월 삼 일일 것 같지 않나? 만약에 이벤트가 열리는 날이 시월 삼 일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시월 삼 일이진 않을까? 그런 의심하는 눈으로 이 지문을 쳐다봐야 되거든. 계속해서 호기심을 가진 눈으로 이걸 쳐다봐야 되거든. 파트 세븐은요, 서론에도 잠깐 적어뒀지만 누가 누가 독해를 잘하냐가 아니야. 절대 아니야. 누가 문제와 관련된 정보를 빨리빨리 캐치하냐 싸움이야. 뭐가 문제에 나오지? 곧 여기서 문제가 나오긴 나올 텐데 어떠한 정보가 문제가 나오지? 이러한 관점에서 독해를 해야 된다. 우선 저는요, 이 special event가 왠지 시월 삼 일에 열릴 것 같다라는 마음이 있다. 그런데 저는 조금 더 읽어드릴게요. 이 플라자를 다시 오픈하는데 축하하기 위해서 special event를 연대. 구매를 하기 위해서는요, 이 양식을 complete 마무리하래요. 이 웹사이트에 가서요. 우리는 기쁘답니다. 대중들이 지지해줘서 기쁘대요. 뭘 지지해주는데? 이러한 아름다운 gardens의 리뉴얼을 도와줘서 고맙대요. 그리고 또 뭘 도와주는 거야? 이러한 방법으로 비용을 도와줘서 고맙대요. 혹시나 아까 전에 백구십육 번 문제에 C번에 fundraising이 와닿지 않은 사람들이 있지. 그 사람들은 방금 이 cost라는 키워드를 보고 나서는 C번을 찍을 수 있어야 된다. 자금을 모아줘서 고마운 거잖아. 그리고 이제 백구십구 번을 보는데 사실 A번이 정답일 것 같은 느낌이 물씬 드는 상태에서 세 번째 지문으로 가보자. 세 번째 지문에서 이러한 정보는 사실 매우 중요하거든. 그런데 나는 이미 문제의 냄새를 맡았기 때문에 밑으로 그냥 바로 좀 건너뛰어 볼게. 아우벨 씨, 고맙습니다. 기회에 대해서 고맙습니다. 어떤 기회인가요? 기여할 기회를, 이 가든에 기여할 기회를. 그리고 초대에 고맙습니다. 어떤 초대인가요? 이 시월 삼 일 이벤트에 참석하는 초대. 아까 전에 초대 언제 했대? 첫 번째 지문에 여기서 초대한 것 맞나? 그러면 초대를 받은 사람들은 뭘 보게 되는데? 벽돌에 새겨진 것들을 볼 수 있다라고 했지. 그럼 보기 A번과 바로 매치가 이루어집니까? A번을 찍어줄 수가 있고요. 마지막 문제, 그냥 문제 보기 읽고 숨은 그림 찾기 하면 쉽게 맞출 수 있다. 이 사람은 이 사람한테 편지를 왜 썼는데? 숨은 그림 찾기를 하면요, 마지막 문제는 주로 제일 마지막에 있죠. 가능하다면 작은 벽돌들, 나의 아이들을 기르는 작은 벽돌들이 서로 서로 가까이에 위치될 수가 있나요? 뭘로 찍힙니까? 요청하는 것이죠. 벽돌들이 같이 위치될 수 있도록. 정답 C네요.
오늘은 옵션형 문제에 대해서 포커스를 많이 맞췄는데요. 저도 문제를 풀면서 혹은 강의를 하면서 이런 옵션형 문제를 풀 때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그게 왜 그런가 하면 이거를 정말 적용을 잘하는 친구들이 독해는 잘 못하는데 문제를 귀신같이 맞추거든. 출제자의 마음을 이렇게까지 이해했을 때 우리가 문제를 뭔가 야매처럼 푸는 느낌이 있단 말이야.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는 있잖아, 지금 우직하게 독해를 잘하고 싶은 거니, 아니면은 파트 세븐 문제를 많이 맞추고 싶은 거니? 우리는 명확하게 문제를 많이 맞추는 게 우리의 목표야. 그렇게 하려면 출제자를 우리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어떤 문제를 낼지를 미리 파악을 해야 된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이 옵션형 문제도 깨우치고 체내화한다면 시간 단축이 엄청나게 많이 될 거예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요, 이중지문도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